송동환 대표, 정태근 팀장 나오셨어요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.
시장에서 그렇게 관심이 많은 종목은 아니고요. 마이웨이 현재 진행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그 건설 경기 호전이라든지 그리고 청약 불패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현재 14%까지 하락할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들고 있어요. 별다른 뉴스도 현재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래서 조금 과한 매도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5월달 뭐 공매도가 재개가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극적인 반전이 나올 가능성도 한번 염두에 두시고 다음 주 시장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